너덜너덜 다 뜯어지고 곰팡이까지 피워버린 실리콘을 업체 부르지 않고 가정주부도 쉽게 셀프로 제거하고 교체하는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줄눈 시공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자, 먼저 기존 실리콘을 제거할 때는 이런 V자형 제거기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대로 대고 누르면서 기존 실리콘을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도 양옆에 붙은 실리콘을 완벽히 제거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커터칼로 한 번 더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그러니 제거기 구매하느라 돈 쓰지 마시고 처음부터 커터칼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커터칼로 하실 분들은 실리콘 가운데를 쭉 그어서 분리시켜 주시고 그 다음 커터칼 윗면을 타일에 딱 대고 쓱 밀어주면서 제거해주면 된답니다. 실리콘이 이미 벌어져 있던 상태라면 여기로 물이 들어가면서 이미 떨어지고 있기에 시공이 쉬운데, 그게 아니라면 실리콘이 늘러붙은 자국들도 커터칼 윗면으로 최대한 제거를 해주셔야 다시 시공할 때 더 이쁘고 반듯하게 됩니다. 그러니 인내심을 가지고 천천히 차근차근 해보세요. 그리고 쭉 밀어낼 때 타일에 커터칼이 걸려서 손이 밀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손이 베일 수도 있으니 꼭 장갑 착용하시고 너무 무리해서 급하지 않게 천천히 제거해주시면 된답니다. 여튼 다 제거하였다면 한번 쓸어주시고 남은 잔재들은 청소기를 이용하여 싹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신 다음 양옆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시고 다이소에서 욕실용 실리콘을 준비해주세요. 실리콘 건에 끼우고 꼬다리를 45도 각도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이 전문가들은 꼬다리를 라이터 등으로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는데 우린 셀프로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누르고 모양을 만들어도 잘 안되니까 그냥 45도로만 잘라주시고 바로 싸주셔도 됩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쭉쭉 싸주시고 다 싸주었다면 실리콘 헤라를 이용해서 쭉 펴주세요. 마스킹 테이프를 했기에 번질 걱정하지 마시고 펴주시면 되고, 다 펴주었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바깥 방향으로 바로 제거해주시면 누구나 쉽게 실리콘을 교체할 수 있답니다. 근데 이 실리콘으로 하면 다시 곰팡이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얼마 안 가서 다시 들뜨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나 이런 바닥 테두리 같은 경우 물이 고이면서 곰팡이가 더 심해질 수 있는데, 바닥 테두리는 폴리우레아 줄눈제로 코팅해 놓으면 마감 처리도 되고 곰팡이도 예방할 수 있답니다. 그 방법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물기를 완전히 말려준 다음 테두리 양옆으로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해주세요. 줄눈제가 타일에 번지지 않고 묻지 않게 하기 위해 하는 것이니 꼼꼼히 해주시고, 테이핑할 때는 살짝 간격을 주어주시면 더 이쁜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 여튼 테이핑 작업까지 다 해주었으면 젠틀한형제들에서 벽면용 줄눈제를 준비해주시고 색상은 취향과 타일에 맞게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종이컵에 짤주머니를 꽂아주고 배송온 줄눈제와 색상을 전부 넣고 충분히 섞어주세요. 다 섞어주었다면 같이 배송온 공병에 생크림 짜듯이 쭉 짜주시고 꼬다리는 타일 사이 크기보다 살짝 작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후 넘치지 않게 적당량 쭉 도포해주세요. 테이핑한 곳들을 한 번에 다 도포해주셔야 줄눈제가 중간에 굳지 않고 끝까지 다 사용할 수 있답니다.
다 도포해 주었으면 벽면용 줄눈제는 흐르지 않아야 하기에 이렇게 꾸덕하게 붙어있는데 이걸 한번 펴주어야 합니다. 헤라로 도포한 줄눈제를 쫙 펴주세요. 이때 너무 힘줘서 누르지 마시고 라인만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펴주세요. 다 펴주었으면 바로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주세요. 테이프까지 제거해주었다면 곰팡이를 방지하고 물때가 생겨도 물티슈로만 쓱 닦아도 다 닦이기에 청소와 관리가 편리한 줄눈 시공을 셀프로 할 수 있답니다. 줄눈 전문가도 현장에서 사용하여 안 떨어지고 오래가며 곰팡이를 방지하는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줄눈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오늘은 뜯어지고 곰팡이 생긴 실리콘을 제거하고 줄눈으로 다시 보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사무실 화장실 이 테두리에 실리콘이 되어 있었는데 학생들이 뭔 장난을 쳤는지 너무 지저분해져서 옆 호실 사장님이 이거 어떻게 하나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제거하는 거 생각보다 쉽거든요. 물론 저는 10년 넘게 이런 일을 해왔기에 더 수월하게 하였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는 작업이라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실리콘 제거를 고민하시고 다시 이거 어떻게 시공해야 하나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별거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 하루하루가 얼마나 감사한지 또 행복한지 이런 하루를 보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오늘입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선물 같은 오늘 하루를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실리콘 교체 방법뿐 아니라 기존 줄눈을 제거하고 다시 시공하는 방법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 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끝에 돌아올게요. 안녕!